미국에서 십 년 만에 돌아온 내 나라 내 조국 대한민국. 인천공항에 첫 발을 딛고 마신 밤 공기는 잊혀지지 않습니다. 영종도 고속도로를 타고 바라본 대한민국의 야경은 너무나 눈부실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눈부신 발전과 변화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의 기쁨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밖에만 나가면 황사, 주변의 소음, 밀집해 있는 사람들 속에 파묻혀 때론 내가 무엇을 하고 있나 알 수 없을 만큼 멍하니 있다 돌아온 적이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나를 슬프게 하는 것은 갈수록 심각해져가는 대한민국 사회 분열과 갈등이었습니다. 정치적 성향, 종교, 세대, 성별이 다르다는 이유로 사람들을 서로 분류하고 편가르기를 합니다. 우리는 자신과 다르다는 이유로 다른 집단을 미워합니다. 나랑 다르구나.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내 편, 상대편을 가르며 자기 편을 극단적으로 응원하고 상대편을 무조건적으로 배척합니다. 오늘날 정치에도 극단적으로 양갈래로 나뉘어 이러한 모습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진보와 보수로 나뉘어 서로 자기 쪽만 옳다고 주장하며 상대 진영을 무조건적으로 증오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치적 양극화는 우리 사회 관계망을 파괴시키며 우리 사회를 멍들게 하고 있습니다. 신영복 선생의 저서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을 보면 선생은 감옥 중, 감옥 생활 중 가장 불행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시멘트 바닥마저 이글거리는 여름, 수감자들은 소위 칼잠을 자야 했습니다. 비좁은 네 평 남짓의 감옥방에서 서로 거북스러운 체취와 습기, 더위를 견뎌가며 그들은 좁은 공간에서 옆으로 포개어 자야 했습니다. 하지만 선생이 느낀 가장 큰 슬픔은 감옥에서의 불편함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느끼는 혐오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알베르 까뮈의 페스티, 흑사병이 창궐한 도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인 의사 리웨는 질병이 덮친 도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을 절망과 무기력에 빠뜨린 가장 큰 원인은 서로에 대한 불신이었다고 합니다. 페스트 속 도시의 거리에는 적막과 침묵만이 가득합니다. 질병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질병을 지녔을지 모를 사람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질병 그리고 그 모든 고난이 슬픈 이유는 증오와 불신 때문입니다. 의심과 단절을 만드는 마음의 질병, 증오와 불신 때문입니다. 전염병은 극복될 것이고 우리는 일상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한번 전염된 증오와 불신이라는 마음의 질병도 과연 깨끗하게 치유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때론 매일 마스크를 집어드는 우리의 두 손에서 어쩌면 그 무게감을 느끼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병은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않길 소망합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을 보시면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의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국내에 발생되는 폭행, 살인, 자살 등 모든 사건의 배경에는 공통적으로 증오가 숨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증오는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정, 교회, 학교, 사회를 비롯한 국가적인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인간은 서로 증오함으로써 하나님의 의도에서 벗어나 그분의 계명에 전적에 반하는 공동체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증오는 개인의 마음에 잠복되어 누군가를 미워하고 혐오하고 반대하여 궁극적으로 미움의 대상이 확대되면서 모든 사람을 파멸로 몰아가는 엄청난 죄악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질투로 인한 증오가 살인을 계획하게 된 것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에 기록된 인류 최초의 살인자 가인은 동생을 죽였는데 가인이 가졌던 마음은 증오였습니다. 동생을 죽인 것은 결과였고 이미 증오의 마음을 품을 때부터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마음에서 완전히 제거함으로써 모든 사물이 자신 중심으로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죄의 본질입니다. 자기 판단만이 유일한 선악의 기준이 됨으로써 자기 눈에 들보는 깨닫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끌만 보는 것입니다. 죄란 자기 중심으로만 세상을 바라보며 행동함으로써 더더욱 세상을 타락시키며 올가매는 가공할 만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영국 작가 올리브 무어는 증오를 조심하라. 증오는 사랑보다 백 배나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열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죄는 죄를 낳습니다. 자기 발전에다 확대 재생산, 재생산되는 것이 바로 죄의 가장 큰 특성입니다. 주위 사람들이 합리적인 충고를 해주어도, 아니 분명한 잘못을 객관적으로만 지적해도 오히려 쟤가 뭔데 라고 반발부터 튀어나옵니다. 자기 변명에는 광속과 같이 빠르며 상대방에, 대, 상대방에 대한 정죄는 더 빠른 초광속으로 작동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모든, 이는 모두 증오를 버려야 할 것을 가르치는 크나큰 교훈입니다. 증오의 마음을 극복하는 방법은 오직 사랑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분명 증오하는 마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증오의 결과는 사람에게 유익이 없고 오직 파멸만을 초래하게 됩니다. 자신의 내면, 내면에 있는 증오의 쓴뿌리를 오늘 주님 앞에 고백하고 제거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증오의 대상을 용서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우리가 증오하는 대상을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내면에 예수님의 마음을 가질 때 증오로부터 극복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우리 내면의 상처가 치료되고 비로소 진정한 하나님과의 교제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계속적으로 증오와 맞서 싸워야 합니다. 나를 증오에 빠뜨리려는 악한 영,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과 온유로 승리할 것이라고 매일매일 고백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증오가 생길 때 성령께 의지하십시오. 그렇게 증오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이 주신 아름다운 이 땅에서 우리는 사랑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증오나 혐오라는 말들이 버젓이 활개치며 아무렇지 않게 주변 사람들을 배제하거나 상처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있는 증오와 미움의 쓴뿌리를 제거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주시는 사랑의 힘으로 우리를 용서하고 우리가 증오하는 대상들을 용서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폭력, 차별, 억압, 증오의 사슬을 끊어지게 하옵시고 주님께서 주신 계명대로 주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